십칠 급이네. 우리보다 급수 다 밀리네.
<laughs> 어디 한번 보자고.
골드 투 승률 일반전 오십이, 골- 공식전 오십오.
나의 함정은 짙은 그림자를 또 다른 검은 황홀한 거짓을 기만하리라.
레나를 최다 플레이했대. 레나 루이스 하는데? 쟤 레나 웨슬리 루이스밖에 없어. 그 뭐지? 플레이 전적에 티샷 조금 있다.
할 수 있어.
음.
우리가 조용히 하고 있을게.
그걸로 하자. 품위 있군.
밀게요.
그걸로 하자. 그걸로 하자.
뭐라도 좀 하는 앤가 해서 이것저것 서치해봤는데 그냥 듣보 같은데?
골드 투인데 뭘 하겠어. 골드 투로 뭐 해서 할 거면 저기나 해야지.
빠빠라따따.
겼다.
우와.
이제 저 새끼 지면 캐릭 바란다?
네, 쟤 뭐 픽했는데요?
레나.
레나야.
지금 화공 안 보고 계세요?
저 지금 템 파는 중.
걸린 뭐 그광세 있겠지.
아, 언덕에 걸쳤죠. 순간이동 없죠. 어?
왜 서있냐?
가만히.
쟤 화면 이상한데? 좀?
오, 렉걸.
저 새끼 램, 램뽑스키 쓰는 거 아니야 지금?
랜뽑을 보여주지.
이 새끼 램 뽑는데?
화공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이미 웨컴이 화공 따위에 무너지면 돈 들이니까 못하는 거예요.
아직 멀어.
사이퍼 주잖아요, 상대가. <laughs>